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니탁탁입니다. 오늘은 갈매기의 원조 마포갈매기를 먹으러 왔는데요. 저희가 갈 곳은 공덕역 8번 출구에서 나와 아래쪽에 위치한 장수갈매기에 가볼 거예요. 갈매기 고기는 개인적으로 많은 추억이 있는 고기인데요. 제가 대학생일 때 학교 근처에 갈매기집이 있었는데 학생 땐 돈이 뭐 어디 있겠습니까? 마음 맞는 친구들끼리 돈 좀 모아서 한 번씩 가곤 했었죠. 그때 먹었던 갈매기 고기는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갈매기 고기를 콩가루에 찍어 먹으면 정말 그때도 소주 한 잔 안 할 수가 없었죠. 그때 향수를 끄집어내줄 수 있을지 너무 기대됩니다. 국내산만을 다룬다는 문구가 아주 듬직하게 느껴지네요. 오래된 맛집답게 여러 매체들에서도 촬영을 많이 온 것 같습니다. 우리 유니탁탁도 왔어요. 저희는 일단 갈매기살 2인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방문하기 전에 다른 집들도 다 봤는데 가격이 17,000원으로 다 동일하더라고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드디어 갈매기 고기가 나왔습니다. 보자마자 첫인상이 강렬했는데요. 고기에서 무슨 마늘향이 이렇게 나지 하면서 봤어요. 보니까 마늘이 갈매기 고기를 완전히 다 덮고 있더라고요. 와, 어떤 맛이 날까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기본 반찬으로는 국, 파채, 김치, 쌈재료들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젠 기본 반찬이 되어버린 것도 나왔네요. 제일 맛있는 거죠. 처음 고기를 올릴 땐 직원분이 오셔서 계란물이랑 고기를 직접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 계란물은 무한 리필이니까 마음껏 드셔도 됩니다. 아, 고기 익는 소리에 제 마음도 익어버리네요. 고기가 불판에 올라가자마자 진한 마늘 향이 코를 찔렀는데요. 좋은 갈매기살 고기는 적당한 마블링을 가지고 있으면서 돼지 냄새가 나지 않는 건데요. 여긴 돼지 냄새를 마늘 양념으로 확실히 잡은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원래 갈매기살은 돼지 부위 중에 갈비뼈를 발골할 때 분리되는 얇고 긴 형태의 횡격막을 이루는 부위예요. 기름이 없고 쫄깃쫄깃한 맛을 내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육에 속하죠. 게다가 돼지 한 마리에서 두 줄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맛이 어떨지 가게에서 나온 파채와 쌈장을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일단 결론은 너무 맛있었습니다. 양념이 너무 적절히 되어 있어서 다른 양념장을 찍지 않아도 될 정도였고요. 갈매기살 자체가 기름기가 없고 쫄깃쫄깃한 게 너무 맛있었고, 살짝 양념이 되어 있어서 씹을 때마다 마늘 양념이 새어나오는 게 고기의 느끼함도 잡아주었습니다.
제가 갈매기살을 좋아하게 된 게 원래는 기름기 없는 살을 별로 안 좋아하고 항정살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기름기가 없는 살 중에 유일하게 좋아하는 게 갈매기살입니다. 왜 그러냐면 다리살이나 등심, 사태 이런 데는 기름기가 없지만 너무 퍽퍽해서 닭가슴살처럼 먹기 힘들잖아요. 게다가 갈매기살은 돼지고기면서도 쫄깃쫄깃한 식감 때문에 소고기 맛이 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 부위 중 하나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제가 실수한 게 원래는 이 계란찜이 되기 전에 파채랑 김치를 올려놔야 간이 좀 된 계란찜이 되는데 제가 그걸 못 올려놨어요. 그래서 그런지 계란찜은 그냥 맹맹하고 포슬포슬한 계란찜이 되어버렸고요. 자칭 면귀신인데 면을 안 먹을 수 없어서 동치미 국수를 하나 주문했습니다. 메뉴판엔 없는데 기둥에 동치미 국수 판다고 써있길래 바로 주문했죠. 딱히 별다를 게 없는 동치미 국수였지만 고기 굽는 동안 연기를 마시면서 앞에 앉아있다가 동치미 국수 한 입 먹으니까 와, 목이 깔끔하게 싹 씻겨 내려가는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갈매기살 2인분으론 성에 차지 않아서 돼지갈비 1인분 추가했습니다. 돼지갈비 1인분 치고는 양이 상당했는데요. 불판 위에 올라가자마자 우리 모두가 아는 익숙한 양념된 돼지갈비 향이 확 코를 찔렀어요. 저는 추천드리진 않지만 양념된 돼지갈비는 살짝 탈 때까지 구워서 먹어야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양념된 돼지갈비는 좋은 부위로 쓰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익혀서 먹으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고기를 자르면서 느낀 건데 뭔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무슨 소리냐면 원래 질이 좀 안 좋은 고기는 다 익히고 자를 때 굉장히 퍽퍽한 느낌이 들거나 고기가 부서지는 느낌이 드는데 고기 자를 때 너무 부드럽게 고기가 잘리더라고요. 맛을 보지 않아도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아까 시킨 동치미 국수에 고기 한 점 올려서 먹어보고 깻잎에 싸서도 한번 먹어봤는데요. 돼지갈비가 사이드 메뉴가 아니고 주력 메뉴로 파는 것처럼 맛이 있었습니다. 정말 제가 마포 근처에서 회사를 다닌다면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여기 와서 갈매기에 소주 한잔 했을 것 같네요. 마포에 또 놀러올 일이 있다면 반드시 재방문할 겁니다. 지금까지 유니탁탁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잘 먹고 갑니다.